안녕. 오늘은 아주 먼 나라 중국의 마법 같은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중국은 한때 기술을 따라가는 나라라는 이미지가 강했단다. 하지만 이제는 전기차, 파이브지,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선도주자가 되었지. 하지만 딥시크 출현 이후 중국 과학기술에 대한 평가도 달라졌어. 특히 국내 교육만 받은 젊은 연구원들이 높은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점에 세계가 놀라고 있어. 현재 에이아이 분야는 미국과 중국이 주도하고 있단다. 두 나라의 에이아이 발전 전략과 방향은 서로 다른 특징을 보이고 있어. 미국은 민간 주도 기술 개발과 벤처 캐피털 중심 투자로 에이아이 기술을 선도하고, 반면 중국은 국가 주도 정책 지원과 방대한 데이터 활용으로 에이아이 산업을 빠르게 키워나가고 있지. 미국은 기술 혁신을 통한 머신러닝 모델을 계속 출시하고, 또한 대중의 신뢰 확보와 부작용 방지를 에이아이의 중요한 개발 기준으로 하고 있어. 이에 반해 중국은 에이아이의 실용성과 산업 적용에 집중하고, 특히 얼굴 인식, 음성 인식, 스마트 시티 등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의 성장세가 두드러져. 중국은 어떻게 짧은 시간에 미국의 에이아이 기술력을 따라잡을 수 있었을까? 에이아이 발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데이터야. 아무리 좋은 알고리즘이 있어도 학습할 자료가 없으면 에이아이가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지. 중국은 세계 최대의 인터넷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어. 그들로부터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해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이미 조성되어 있다는 것이지. 중국 정부는 에이아이 개발을 위해 상대적으로 완화된 데이터 보호 정책을 실시하고 있어. 더불어 국가 차원의 데이터 통합도 추진하고 있어. 강력한 법정 장치로 개인정보 보호와 에이아이 윤리를 강조하는 미국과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지. 이러한 차이는 에이아이 모델의 발전 속도와 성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어. 자연어 처리는 컴퓨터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소통하도록 돕는 에이아이의 한 분야이지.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한자로 이루어진 중국어는 영어보다 자연어 처리에 불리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지. 하지만 중국 정부, 학계, 기업들은 포기하지 않고 자연어 처리 연구에 매진하여 대규모 음성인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여 문맥 기반 언어 처리 기술을 발전시켰단다. 미국이 지피유 기반 에이아이 연산에 집중할 때 중국은 자연어 처리에 최적화된 에이아이 칩을 개발했단다. 이를 통해 중국은 독립적인 에이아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었어.
중국의 AI 발전에 대한 의지는 교육에서 찾아볼 수 있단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부터 베이징 학교에서는 에이아이를 정규 과목으로 편성했어. 초등학교에서는 AI 챗봇 만들기 같은 체험 활동으로 아이들의 흥미와 호기심을 유발하고, 중학교에서는 음성인식 프로그램 제작 등을 통해 에이아이의 작동 원리까지 이해하도록 가르친단다. 고등학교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프로젝트 중심의 학습이 이루어지고 있지. 중국의 AI 의무교육은 하루아침에 계획되어 시행된 것이 아니야. 중국 정부는 이미 이천십칠 년에 차세대 인공지능 발전 계획을 수립했고, 이천삼십 년까지 AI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겠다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중국은 총력을 기울이고 있단다. 우리도 이제 AI 시대를 대비한 근본적인 변화를 고민해야 할 시점이야.